1월이 좋은 이유는 우리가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 또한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많은 시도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무래도 1월이다 보니 그동안 우리가 하고자 했던 일들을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에 변화를 주고 또한 더욱더 새로운 모습으로 나아가는 좋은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나 우리의 육체를 위해서나 아주 좋은 기회를 잘 소명하셔서 복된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1월이 되면 또 많은 일들을 계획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의 시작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나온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하고 계획을 정하고 또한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선한 결과들을 얻게 하시기도 합니다. 모든 일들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행하고자 하는 일들 속에서 하나하나 일을 추진해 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어느 순간에 영적 성장을 또한 그에 따른 많은 결과들을 선물로 내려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참 많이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아마 설교를 들어도 몇 번은 들었을 법한 그런 내용이죠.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항상 살펴보는 것 중에 하나는 다니엘이 뜻을 정하였다라고 말하는 8절의 내용일 것입니다. 10대의 나이에 고국을 떠나 포로로 잡혀 이방의 땅에 끌려온 다니엘, 그리고 그와 함께 있었던 세 명의 친구에 관련된 짧은 내용입니다. 그들은 알다시피 유다의 왕족이었습니다. 나라가 멸망 직전에 있지 않았다면 참 승승장구했을 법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포로로 잡혀오는 바람에 그들의 인생에는 너무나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이름도 잃어버렸습니다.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는 벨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정체성의 혼란을 겪어야 했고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공부를 하며 새롭게 적응해야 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아무도 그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형편에 놓였던 사람들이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니엘은 자신의 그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8절이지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였다.
음식과 포도주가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아니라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우상의 신전에 드린 그 음식과 마시는 것으로 자신의 양심을 거리끼게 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어떠한 그런 작은 오점 하나도 남기고 싶지 않은 그의 마음을 스스로 밝혔던 것입니다. 음식이 영혼을 더럽히는 것도 아닌데 너무 유난을 떠는 건 아니냐, 포로 출신 주제에 이런 비난 혹은 욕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마는 그는 나라가 멸망했을지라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자신의 정직함을 지키고자 했던 다니엘은 모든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믿는 모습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다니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돕고 계시는 그런 일들이 본문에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이 다니엘에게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9절을 보시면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 말씀을 합니다. 아무리 다니엘이 좋은 뜻을 그리고 좋은 마음을 가졌더라도 그를 돕는 자가 정말로 아무도 없었다면 그 좋은 마음이 그냥 묻혀버리고 말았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환관장의 마음에 긍휼을 얻게 하셨다. 그의 마음을 바꾸셨다라고 합니다. 그로 하여금 다니엘의 친구가 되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나타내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바꾸셔서 다니엘을 돕는 자로 환관장을 세우시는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사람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두 번째는 모든 상황을 형통케 하시는 모습을 나타내십니다. 바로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을 통해 다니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지요. 아무리 환관장의 동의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먹고 마시는 이 일을 거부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것도 왕이 내려주는 음식과 음료였기 때문에 환관장도 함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때 다니엘이 제시를 합니다. 10일 동안만 나를 시험해달라. 채소와 물로서 내가 먹고 마실 터이니 그 이후에 결과를 보고 판단해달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10일이 지난 다음에 결과는 다른 어떤 좋은 음식을 먹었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나은 얼굴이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그 선한 마음에 또한 모든 상황과 먹고 마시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는 선한 결과를 만들어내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칭찬하시고 인정하셨다라는 점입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모든 훈련의 기간이 끝났을 때 19절에 보시게 되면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다른 소년들의 얼굴보다 훨씬 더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얼굴만 좋았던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보다 학문과 지혜에서 더욱더 뛰어난 사람이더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모습은 왕이 보았을 때에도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한 모습이 탁월하여 그들을 가까이 두고 있는 모습으로 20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다니엘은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신다라는 그 사실 가운데 마음을 정하여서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제국이 멸망하고 다음 제국이 들어섰던 그 시대 고레스 왕까지 그 나라에서 형통하였다라고 1장을 마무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포로 출신으로서 그 당시 가장 최강대국에서 총리로 고관 대작을 지낼 수 있었던 비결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려는 마음 때문이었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정한 뜻을 결코 굽히지 않았고 한번 품은 마음을 한결같이 유지하기 위해 애썼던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나라는 멸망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건재하시니 그 하나님을 신뢰함에 있어서 주저함이 없었던 다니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형통함이었습니다. 우리가 한 해가 되면, 한 해의 시작이 되면 항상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올해는 참 어렵다더라. 항상 어렵지 않은 해가 있었나 싶을 만큼 이런 말들이 많이 떠돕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모든 상황이 아니다 싶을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은 여전히 건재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처하고 있는 상황은 아마 다니엘이 맞닥뜨린 상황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상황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도움만을 구하고자 하였을 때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어떤 상황이든지 그 상황에 휘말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세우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그 행동 걸음을 하나하나 옮긴다면 우리는 올 한 해 역시 하나님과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주관하여 주실 것이며 그로 인하여 선한 결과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게 만드실 것입니다. 남에게 자랑할 만한 아주 특출한 그런 결과가 아닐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때가 시작임을 알고 더욱더 깨어 견고히 말씀 위에 서 있는다면 다니엘과 같이 늘 하나님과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인정을 기대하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바라보시며 하루를 시작하시고 한 해를 넉넉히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